오징어 게임 시즌 3가 왜 이렇게 좀 욕을 많이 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 줄 알아?
시즌 1에서의 캐릭터처럼 선택을 한 게 아니라 미루거나 결정을 하지 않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거야.
기본적으로 좀 주인공은 난관을 헤쳐가고 살아남으려고 좀 아둥바둥 해야 되는 건데, 그런 모습이 좀 없으면서 좀 둥글게 둥글게 좋게 좋게 이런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게 좀 현실적이지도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왜냐 한 명만 거기서 10명 쪽수를 친죠. 말이 약해 내 밑에 누가 자신을 속여. 저랑 하실래요? 용서가 안 돼. 너희들이 하는 짓이.
시즌 1에서 상우가 오히려 더 주인공에 가까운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형은 모르겠지만 내가 아직 살아있는 건 그놈 덕이 아니야. 내가 살아있는
기훈은 도덕적으로는 조금 좋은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얼떨결에 운이 좋아서 살아남은 거지 본인이 적극적으로 문제를 가지고 해결해 나가려고 하지 않았고 결정을 하지 않고 미루는 모습이 시즌 1에서도 많이 나왔죠. 결론에서도 선택을 피해버린 느낌을 주듯이 결정을 미루거나 피하면서 쭉 이어져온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10몇 번 안 되는데 마지막에 하는 거 싫은데.
하지만 상우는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나갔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나, 둘, 셋! 씨발. 기훈이 형! 형 인생이 왜 그 모양 그 꼴인 줄 알아? 지금 이 상황에도 그런 한심한 질문을 하고 자빠졌으니까.
좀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에 어울리는 주인공은 상우지 않을까?
당신이 부인을 죽인 걸 용서라도 받아? 그렇게 괴로운 왜 당신이 살아왔어?
상우가 오히려 주인공으로서 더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부인 출신 죽었어야지.
그러니까 성규는 좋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캐릭터 설정이 이 모든 한계치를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주인공으로서의 도덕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틀에 갇혀있다 보니 그 이상을 넘어서는 전개가 나오지 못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구해야 한다는 본인만의 철학, 목표가 있지만 반란을 위해서 죽는 건 당연하다라는 좀 이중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절대로 싸움에 휘말려서는 안 됩니다. 아니, 그러면 액수적으로 많이 불리할 것 같아. 우리가 다 싸움에서 빠지면 점수도 밀고.
그 부분이 좀 상당히 의아했는데요. 반란을 위해서는 죽어도 되는데 게임을 위해서는 죽으면 안 된다.
알아.
좀 되게 이상한 이중적인 모습이죠.
하지만 우리가 싸움에 끼어들었다가 우리 중에 몇 명이 죽거나 다치기라도 하면 계획이 다 틀어질 겁니다.
대의를 위해서 작은 희생은 감수하자는 건가요?
기훈이 대호를 원망하는 내용이 시즌3 초반부터 많이 이어져 옵니다. 주된 내용은 탄창을 가져다 주지 않아서 반란이 망했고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죠. 기훈 자신의 목표가 좌절이 되어서 분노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두를 살기 위해서 게임을 그만두게 해야 된다는 것이 많이 퇴색되면서 모순적인 내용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아, 네가 죽일 거라고!
좀 그런 것들이 애초에 좀 되게 도덕성을 설정하면서 캐릭터가 좀 가둬져 있다?
아니, 그냥
틀을 벗어날 수 없게 좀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뭘 할지도 모르잖아.
결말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의미 전달을 위한 결말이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왔는데 구하지도 못했고 반란도 실패했고 그에 따라서 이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서 나간다라는 목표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아이를 살려야겠다는 목표로 바뀌었지만, 근데 이게 이제 개인적 욕망을 달성한 것도 아니고 해결이 된 게 아니라 급하게 마무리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화제한다 뭐 이런 내용을 감독님이 이제 중간에 인터뷰로서 이야기를 하셨지만 성기훈 자체 캐릭터로서도 그렇고 그냥 포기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허무하다, 선택을 회피해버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못 가겠다고 버텼으면 분명히 가려고 했어. 그건 어떻게 확신해?
아쉬운 캐릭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도 안 어딘가에 이쪽은 아닐 거야.
전체적으로 캐릭터들, 등장인물들의 설정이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준호는 혼자서 배만 타다 끝났죠, 내용이. 동료들은 다 죽고 혼자서 개고생을 했지만 끝에 형을 만나지 못했죠. 끝에서 불러오다만 끝났는데 형과 만나서 싸우던지 이야기를 하던지 하나도 마무리가 되지 않고 끝났습니다. 좀 그런 부분이 준호는 아쉬웠다라고 생각하고, 부대장도 너무 허무하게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징어 게임의 넘버2가 실수로 죽는다라는 설정이 좀 치밀하지 못한 내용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력으로 치더라도 두 번째 정도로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 총이 엘리베이터에 있는 걸 까먹었네? 이런 느낌으로 죽는다는 게 그게 납득하기 어려운 설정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냥 술만 먹다가 끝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현주의 죽음도 아쉬웠습니다. 오징어 게임에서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매력도에 비해서 빠르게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탄창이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대호와 좀 비교되면서 대호는 겉으로는 좀 남자다운 척을 하지만 실속이 없는 스타일이라고 하면 현주는 겉으로 여자 모습인데 무력이 max, 전투력이 좋고 결단력도 있고 되게 매력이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남은 인물들보다도 조금 더 재미있게 이야기를 현주가 그것을 만드는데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빨리 죽어서 아쉬웠다. 명기의 행동도 좀 납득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좀 살리려고 하다가 갑자기 죽으려고 하는 모습으로 바뀌는 게 조금 너무 간극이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결과적으로는 아이에 대한 애착이 없고 그냥 아이를 돈으로 봤다라는 이야기로 표현을 하고 싶었을 건데 중간에 좀 아이를 살리려고 하는 모습이 진실이 아니었다라는 걸 표정이나 서브텍스트로 좀 깔아놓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느낌 없이 바로 갑자기 돌변을 하는 게 중간에 좀 설정이 좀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기의 친아들을 그렇게 죽이려 하는 모습이 납득하기도 좀 어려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돈을 가지고 여길 나가겠다고? 아이 내놓으라니까!
그리고 강노을이 박경석을 목숨을 걸고 살려준다라는 내용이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뭐 오랫동안 알았던 지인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데 그쪽이 병에 걸린 딸이 있으니까 내가 목숨을 걸어서 도와주겠다라는 게 상당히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목숨을 걸고 살려준 대가로서 뭐 도움을 준 것도 아니고 어떤 이야기적으로 추가적인 전개가 있던 것도 아니고 그 부분 빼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내용이라 생각이 들 정도로 관련성이 없는 내용이다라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으면 당장 다들 일어나!